안녕하십니까. 한국TV 뉴스 유광식입니다. 오늘 또 많이 익숙한 얼굴이죠. 한번 자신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더스 그룹에서 일하고 있는 시더스 커뮤니크 대표 최명심입니다.
예, 오늘은 시더스 커뮤니크 대표 최명심 대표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네. 네.
아, 오늘 아침에 제가 대구에서 올라왔는데 일찍 올라온 이유는 한 200km 달려왔어요.
네. 아유.
올라온 이유는 오늘 오후에 또 천안에서 또 행사가 있는데 거기에 우리 시더스 커뮤니크 부스를 하나 받아서 또 행사를 한다고 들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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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복장이 좀 특이한데 한번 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뭐 많은 팬덤님들은 보셨을 텐데 제가 시더스 커뮤니크 티셔츠를 제작을 했어요.
아, 시더스 커뮤니크.
그래서 제가 일할 때 밖에 나가서 부스 활동을 하거나 외부 영업을 나갔을 때는 항상 이 옷을 입고 갑니다.
예, 시더스는 그 백향목의 S의 백향목들 2500년에서 한 3500년을 살잖아요.
<laughs> 네. 복수. 네, 네.
근데 영어인데 이 커뮤니크는 그 뭐 원래 영어로는 소통하다 이런 뜻이지 않습니까?
네. 커뮤니케이션. 예, 영어로는 커뮤니케이션이죠.
예, 커뮤니케이션, 소통이지 않습니까?
네네.
이게 뭐 불어라는 이야기 들었는데 한번 불어가 뭐 뜻이 있어요?
예, 맞습니다. 커뮤니케이션의 이제 불어 동사 표현입니다.
아, Bonjour?
커뮤니크는. 아, 네, 맞습니다.
<laughs>
<laughs> 아, 동사 표현으로 소통하다, 나누다라는 뜻이 있어요. 그래서 불어와 영어의 합성어이고요.
예,
나누다라는 표현은 저희 그룹의 신념과도 같아서 제가 이제 이렇게 부서 이름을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예, 맞아요. 이거 역시 이상은 회장의 그 공유 경제, 그 다음에 공유플랫폼, 그 다음에 사람들에게 나누자.
네. 네, 맞습니다. 네. 네네.
우리가 잘 사는 건 우리만 잘 살지 말고 좀 나누자.
아유, 그럼요. 네, 맞습니다.
그런 거잖아요. 오늘 천안에 한 1000명이 모이는 행사에 간다고 했는데 거기 뭐 유명한 트로트 강사 또 트로트 가수가 있다는데 그 한번 소개해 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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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가수에 대해서.
저도 지인분한테 제가 여기저기 영업을 많이 다니거든요. 시더스 그룹 외에도.
예.
그러다 보니 지인분이 소개시켜 주신 분인데요.
성함이 고,
고대령님이라고 대전에서는 되게 큰 노래교실도 하시고 팬층이 엄청 많은 이제 우리가 무명 가수라고 하죠.
아, 예.
근데 그분이 이제 천안에서 지금 콘서트를 오늘 1시부터 하시는데요.
아. 근데 왜 1000명이 나와요?
예, 1000명 정도 모이신다고 그래서 천안의 지인분께서 소개를 해주셔서 그쪽에 부스를 제가 무료로 받았습니다.
야. 예. 안 그래도 뭐, 이야기 들어보니까, 제가 좀 궁금했거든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네네. 네네.
1000명이 오는데 이제 부스를 받으면 거기에 또 핸드폰 또 가입자도 있을 텐데, 거기에 우리 시더스 회원이 아니라도 그분들이 이제 핸드폰 가입을 하면 우리 시더스의 그 자산으로 또 입금이 된다는 이야기인데, 그거 한번 또 이해를 좀 시켜주면 좋겠어요.
예, 예. 네네. 예, 맞습니다. 네. 당연하죠. 당연하죠. 예, 예. 저는 그냥 일반적인 공식 대리점이잖아요. 시더스 그룹의 계열사에 속해 있는, 하지만 사업의 유형은 누구나 가입할 수 있는 그냥 일반적인 대리점이기 때문에 누가 가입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시더스 고객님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지만 또 저는 또 제가 월급값을 해야 되기 때문에 <laughs> 시더스 고객님들은 그냥 저한테 무한 사랑을 주시는 분들이고, 또 그렇지 않은 고객들한테는 가서 또 제가 제 회사를 알리고 그들을 가입시키고 하는 행위도 합니다.
네. <laughs> 예.
그래서 오늘은 그걸로 가는 거예요.
전혀 떨지도 않고, 뭐, 지난번에 그 본인이 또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 방송 체질입니다 <laughs> 하는 게 정말 맞는 것 같아요.
네. 네, 전 좀, 네, 맞습니다.
<laughs> 우리 저 시더스 회원들이 참 또 좋아하고, 또 얼마 전에는 또 오해도 하고 해서 뭐 시더스에서 뭐 지금 회사가 이런데 뭐 핸드폰 팔아?
<laughs> 네, 네. 네.
이러다가 최근에 이제 이야기 들리는 이야기 대구도 가고 부산도 가봤는데, 아, 굉장히 많은 회원들이 아, 시더스 커뮤니크가 역시 시더스의 계열사인데 살아있구나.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러면서 참 이제 아, 진짜로 시더스의 그런 수입이 들어오는구나 하는 것을 이해를 많이.
네. 네. 네, 제가 전국 본부를 다니는데, 예.
그렇죠. 이번 지나간 주에는 어디 어디 다녀오셨어요?
지난주에는 전주하고요.
예.
어제 이제 수원까지 다녀왔는데요. 그곳에 계신 분들은 이미 이제 그 앞전에 다른 팬덤들 분들한테 소식을 들으셨는지, 아까 말씀하셨던 그런 폰 팔러 왔냐, 이 회사가 돈 벌면 어디로 가냐, 이런 질문은 이제는 없더라고요.
네. 아, 성과가 좀 있었습니까?
그리고 오히려, 예, 예, 오히려 지금은 이제 어떤 질문 하시냐면 내가 가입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런 질문들을 훨씬 더 많이 하세요. 네.
그것도 오해에서 이해로.
이해로. 예.
<laughs> 안 그래도 오늘 그 하고 싶은 이야기 참 많다고 들어서 이렇게 이제 우리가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하는데, 지난번에 며칠 전에 우리 눈물 나는 옥중 편지, 옥중선 이상은 회장의 편지에 대해서 방송을 했지 않습니까?
<laughs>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걸 보고 인상적으로 좀 마음에 탁 남았던 뭐 단어라는 이런 말이 있습니까?
저는 이제 그 가장 인상적이었던 문구가 오해가 이해가 될 때까지였어요.
예. 아, 오해가 이해가 될 때까지.
네, 그래서 저희 회사가 지금 오해받고 있는 것들을 많은 사람들에게 이해시킬 수 있는 그 상황들을 이제 우리가 만들어서 우리 회사가 정말 이 혁명의 시대에, 4차 혁명의 시대에 새로운 기업으로, 그래서 대한민국의 기준이 되고 표준이 되는 그런 기업으로 우뚝 서길 바랍니다.
아. 네. 네, 안 그래도 시더스 그룹을 오해하는 방송국이라 또 심지어 MBC PD 수첩도 얼마 전에 어제 그 오늘 새벽에 봤지만은 그 강흥규 전 부위원장 그분이 이제 MBC PD 수첩의 작가하고 통하는 내용이 이제 다 공개가 됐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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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네.
그 이제 어떤 사람은 뭐 그 강은규 부위원장은 뭐 오해하는 사람도 있었지만 뭐 회색 지대니 뭐 회색 그런 쪽으로 했지만 우리 KTN 한국 TV 뉴스는 오해가 있었던 어쨌든 과거에 어쨌든 현재의 그 내용을 진실하게 전달해주는 그런 방송의 역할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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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 이야기 들어보니까 아주 명쾌하게 나중에 결국은 그 작가가 그냥 조금 이따 2층에 올라가서 전화하겠습니다 해놓고 실에 도망가 보더라고.
네. 네.
전화도 안 받고.
<laughs> 그래요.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김홍근 대표님이 주장했던 MBC PD 수첩은 처음부터 끝까지 잘못 편집 오보를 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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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이제 무지도 뭐 죄라고 한다면 지금 같은 상황이겠죠.
그래서 이제 예, 무지도 죄라 했죠. 예, 맞아요.
<laughs> 지금 같은 상황이겠죠. 예.
지금 제가 올라오다가 좀 방송을 하나 듣고 올라오는데 참 제가 물론 알았던 사실이지만 4차 산업혁명에 대해서 지금 서강대 명예교수인
네.
최진석 철학자이시면서 철학가 교수의 얘기를 들어보니까 새로운 세계를 알리고 또 새로운 것을 혁신하는 데에서는 용기가 필요하고 지식이 필요하고 또 실천력이 필요하거든요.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게 어디서 나오냐? 질문에 질문이 나오다 보면 그 질문에 때문에 1차 불의 발명, 2차 철기의 발명, 3차 전기기관차, 뭐 제조업 이렇게 돼서 이제 4차 산업이 되잖아요.
네, 맞습니다.
4차 산업 하려고 그러면 선진국이 되는데 4차 산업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 이상은회장이라고 말씀을 했잖아요.
네네.
이상은 회장처럼 용기와 또 결단과 또 미래 세계에 대한 그런 비전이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최명심 대표님은 시더스 그룹을 왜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좀 또 한번 이야기를 해 주시죠.
네. 뭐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4차 산업혁명의 시대라고 하잖아요. 지금 현재 시대가.
예, 예.
그렇지만 4차 산업의 혁명이라는 거는 반드시 기술력을 가진 회사만이 성공하지 않는다고 봅니다.
네.
어떤 기업이 배분하는 방식도 모습도 4차 산업혁명의 시대에 맞게 기업의 모습도 바뀌어야 된다고 보는데요.
네.
저희가 어찌 보면 좀 일찍 바뀐 거죠. 아직 기업의 모습들이 많이 달라지지 않은 상태에서.
선두주자죠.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그렇게 오해하실 수 있고요.
네.
뭐 지금 일예로 보면 그 전에 우리가 SNS 하잖아요. 뭐 카카오 스토리나 인스타그램이나 뭐 그 전에는 싸이월드부터.
네. 예, 네이버나, 예.
싸이월드 같은 경우도 보시면 너무 일찍 시작해서 지금 다른 기업 인스타나 이런 데에 비해서 많이 이제 도태된 것처럼 뭐 저희 또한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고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지금 유튜브 채널이 어떻게 보면 이해하시기 가장 좋은 채널. 그러니까 3차 산업과 4차 산업 혁명의 시대에 이 중간에 지금 과도기에 있는 그 회사 중에 모습 중에 가장 성공한 회사가 저는 유튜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아,
유튜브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 기업의 이런 광고 수익이 카카오나 네이버나 구글 같은 경우는 본인들이 다 가져가잖아요.
네.
근데 유튜브는 방송을 하는 사람들에게 같이 나눠줌으로써 유튜브가 굉장히 성공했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그 배분 방식이 더 나아가서 저희 시더스그룹 같은 경우는 더 많은 부분을 이제 회원들에게 나눠주다 보니까 예, 뭐 그러다 보니까 오해들 할 수 있고요.
예. 맞습니다.
이제 뭐 앞으로 은행도, 그러니까 유튜브 방송이 1인 방송의 시대가 온 것처럼 방송국을 지금 저희도 이렇게 가지고 있잖아요.
네, 예. 네네. 예, 예.
그것처럼 1인 방송의 시대가 유튜브로 시작됐다면 은행도 1인 은행이 시작될 거고요. 은행도 이제 중앙집권 방식에서 이제 분산형으로 우리가 탈중앙화가 된다고 하잖아요. 앞으로 이제 미래에는 은행도 그런 모습을 갖춘다고 하니 그 모든 것들이 융합된 회사가 저희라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예. 네.
그래서 아직은 오해받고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 좀, 이 보면 이제 삼성전자도 처음에는 그냥 전파사 뭐 이렇게 우리 시골에서 그냥 전파사 뭐 이렇게 시작했는데 아주 세계에 알려진 그런 큰 예, 강국, IT 강국 그 제조사 1등이죠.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렇죠. IT 강국의 뭐 제조로는 1등이죠. 네네.
근데 이제 깜짝 놀랐는 게 카카오가 그 매출 또 수익이 삼성전자를 제끼고 올라갔지 않습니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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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 카카오도 바로 이상은회장이 늘 강조했던 데이터 혁명 시대, 데이터 값으로 이렇게 경제적으로 돈이 되고, 그죠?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또 물건을 사고 하는 그런 시대가 왔는데, 이 카카오처럼 이 시더스의 이상은 회장의 그 4차 혁명 플랫폼도 이렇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삼성이 약 20년 정도 이뤄놓은 제조업을 카카오가 약 10년도 안 된 시기에 앞질렀거든요.
그렇죠. 예.
플랫폼이라는 회사가 바로 그런 것 같아요. 기존에 있던 어떤 제조사나 어떤 뭐 기업보다도 성공을 단 10년 안에 따라잡을 수 있는 것이 이제 블록체인 시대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네.
야, 오늘 이 옷을 그렇게 또 이 시더스 커뮤니크 옷을 입으니까 상당히 또, 예, 또 소녀처럼 또 보이기도 합니다.
네. 좀 잡스 같죠? <laughs> 네. <laughs> 네. 네네.
그래도 오늘 맹활약이 또 기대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네.
우리 그 시더스 가치를 그 본사에서 이제 나 말하기 전에 이제 이 회장이 그 8천억 원에서 한 1조 원이라고 이렇게 자산 가치를 이야기를 하셨는데, 그것은 현재 멈춰진 상태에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앞으로 계속 시더스가 공유 플랫폼으로 계속 재작동되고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간다면 그 가치가 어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네. 네. 네네. 네네. 그 이상이죠. 네. 맞습니다. 제가 일주일 전에 뭐 하나님한테 말씀 받았는데요.
아, 하나님께. 아, 교회 다니십니까?
예, 그게
아, 그러시구나.
마태복음 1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이에요.
예.
뭐냐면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줄이었던 것을 잊었느냐 하면서 저는 현재 시더스의 현재의 이 작은 자산을 가지고 너희들 우리 언제까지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걸 갖고 의논할 때는 지금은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열두 광주리. 예. 아. 네. 네.
말씀 앞전에 드렸던 것처럼 저희 기업의 가치는 정말 돈으로 환산할 수 없을 정도로 큰 자산이 있는데 그게 무엇이냐면 부동산도 계열사도 아닙니다. 저는 23만 명의 회원이 저희들의 가장 큰 가치라고 생각하고 이 23만 명의 회원이 있다면 앞으로 우리가 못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을 만큼 아마 어마어마하고 큰 가치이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먹을 것이 5광주리밖에 없다, 7광주리밖에 없다라고 불평하기보다는 우리가 23만 명이 모여서 이것을 정말 100조, 1000조의 가치의 기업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을 고민하는 것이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맞죠. 어제 안 그래도 <clears throat> 어제 그제는 우리 부산의 금정구청에, 금정구의회 전국시도협의회 회장을 또 인터뷰를 했어요.
네. 아, 네.
최봉환 의장님을 만났는데 KTN 한국 TV 뉴스도 같이 지방자치와 함께 갔는데, 그 간 김에 저보고 한 만나자 해서 어떤 플랫폼장님을 만났는데 이제 함께 갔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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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주 막 많이 환영해 주시고 거기 한 5명, 5분의 이제 플랫폼장을 만났는데 다들 하는 말이 우리 플랫폼은, 제 말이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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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플랫폼은 한 사람도 탈퇴하는 사람도 없고 불평불만 있어도 참을 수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맞습니다.
그래서 거기가, 예, 그 이름을 내가 까먹었어요.
제가 전국을 다녀도 그런 분들이 많아요. 네. 네. <laughs> 실명 얘기하시면 방송이 안 되실 것 같은데요. <laughs> 네네네.
해운대구의 그 요트 경기장 근처에 있는 무슨 LCT, 그 건물 이름을 따서 LCT 플랫폼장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네.
또 한 플랫폼장님은 어떻게 말하냐면, 자, 여기에 뭐 5천만 원, 뭐 1,000만 원 이렇게 선수금 넣는 사람도 있지만,
네, 맞습니다.
자기는 15만 원을 교회 어떤 권사님이 대줘가지고 그렇게 했는 것이 지금 사는 곳이 아이파크에 산답니다.
네. 아이고, 맞습니다.
그러면 이상은 회장의 주장대로 1%의 부자가 된 거예요, 벌써.
그런 분들 많아요. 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그러면서 이 회원들에게 희망적인 이야기가 될 수 있겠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지금 어렵지만 비전이 있기 때문에 또 우리 시더스 커뮤니크의 그 최명심 대표님도 지금 활동하고 있잖아요.
네네. 네.
전국을 누비면서.
아, 네, 맞습니다.
그래서 16개 계열사가 어제 또 대표들이 모였다는데 좀 희망적인 이야기를 좀 들려주세요.
네, 맞아요. 어제 계열사 대표님들은 저희가 13일 날 회장님 구속된 이후부터 지금까지 꾸준히 소통하고 있고요. 서로들 힘주고 그다음에 서로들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면 나누기도 하고요.
네. 네.
이제는 이제 페이에 어떤 의존하지 않는 정말 단단하게 일반 고객들을 상대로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들을 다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 중에 이제 좀 후발주자세요, 저처럼.
예.
예, 그래서 지금 혼자서 이렇게 자생하려고 되게 애쓰시는 K푸드의 신인아 대표님을 좀 소개하고 싶습니다.
아, 그분도 그러면 우리 시더스 계열사랍니까?
네네. 네, 맞습니다.
아, 그럼 그분이 뭘 하시는 분인가요?
그분이 이제 K푸드라는 저희 계열사 대표님이시고요.
네.
이제 우리가 글로벌이 시작되면 외국에 간장게장, 전복게장, 꽃게장 요런 것들.
아, 잠깐만. 화면에 이제 보이는 저게 그 게입니까?
네, 네, 맞습니다. 예, 저희가 이제 대표님께서 요 광고로 찍어 놓으신 영상이 있어요.
아, 저 장면이, 그죠? 아, 게를 깨끗하게 씻고 있군요.
네네. 그래서 요런 것들은 이제 해외 수출용도 했었고요. 저희 내수 시장에서 이제 좀 시더스 몰이나 이런 데에서 판매도 하시려고 이제 막 준비를 하고 있었고 조금 판매를 하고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저처럼 막 계열사가 시작된 상황이었었거든요.
아, 그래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아무래도 직원분들이나 너무나 훌륭하신 분이지만 이제 조금 어려움을 겪고 계세요.
네.
그분도 유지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이런 분들 다 살려야 되거든요, 우리가. 그래야 동남아 글로벌 시작할 때 우리가 이분들한테 또 힘을 드려야 지금.
예. 아, 화면이 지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예, 차후에 이제 K푸드 지금 전 세계에서 난리잖아요.
그럼 이왕이면 그 신인아 대표님한테 그 좀 우리 회원들에게 지금 회원들이 뭐 다들 경제적으로 어렵지 않습니까?
라스베가스에서 네네. 네네.
그 회원들에게 좀 몇 프로라도 좀 할인해 주면 좋지 않겠어요?
네네. 아유, 지금 너무 많이 할인하고 있고요.
예, 예.
저희 K푸드가 전 세계로 나갈 수 있도록 회원님들 좀 도와주십시오. 지금 화면에 보이시듯이 너무나 정갈하고 정성을 들여서 우리 신인아 대표님이 지금 게장과 전복장 만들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당연합니다.
여기 이금 역시 또 시더스로 들어가는 거죠.
네, 당연합니다.
예.
네, 그리고 이제 글로벌로 갈 수 있는 것까지 다 마련을 해놓으셨기 때문에 이제 곧 있으면 명절이잖아요.
네. 그렇죠.
예, 명절 선물로도 너무 좋고 깔끔하게, 예, 맞습니다.
아, 2월, 예, 설날.
좀 있으면 명절이니까 명절에 좀 지인분들한테 저희 K푸드를 알릴 수 있는 좀 그런 시간을 좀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알려주셔가지고 지금 할인된 가격을 말씀을 드리면, 예, 예, 간장게장이 1.2kg에 29,000원, 그리고 양념게장이 1.2kg에 32,000원.
아, 좀 얘기 좀 했어요. 예. 아, 1.2kg에.
그다음에 대하장 우리가 먹다 보면 까먹는 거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깐 걸로 간장게장이 새우장이 나왔어요. 그래서 깐 대하장이 800g에 18,000원, 그리고 양념으로도 깐 대하장이 나와요.
네.
그게 800g에 20,000원. 이렇게 해서
그럼 차라리 좀 이렇게 이분들에게 회원들한테는 좀 할인을 하고 있으니 전화번호를 좀 남겨주면 되지 않을까요?
네. 예, 혹시 구매 네네. 혹시 이제 구매가 필요하시거나 선물을 좀 하고 싶다 하시면 포장도 아이스박스에 잘 포장돼서 가니까요.
네.
주문해 주시고 전화번호가 031에 753-3288번입니다.
한 번 더 이야기해 주세요.
예, 031-753-8288이 K푸드 대표 번호니까요.
시더스그룹 산하의 계열사, K푸드라고죠.
계열사 K푸드. 네네.
예.
거기 K푸드가 시더스 계열사 중에 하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번 명절 선물은 좀 간장게장, 양념게장, 대하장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얼른 수입이 시더스로 들어가서 회원들이 원하는 월 1회라도 출금이 될 수 있는 그런 마중물이 됐으면 참 좋겠네요.
네. 네. 아유, 당연합니다. 네네.
예, 그렇죠.
네.
자, 농부가 씨를 탁 뿌려놓고, 내가 참 이 재밌는 이야기, 딱 뿌려놓고 그 다음날 자고 나서, 야, 호박 열렸나?
네.
수박 열렸나?
<laughs>
하고 그 다음날 딱 가면, 그건 좀, 예, 싹 다 <laughs> 우스운 이야기잖아요.
싹도 안 났죠. <laughs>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시더스 그룹의 이상은회장은 이제 씨를 뿌려서 이제 싹이 나고 있는 단계입니다, 지금.
네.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럴 때 이제, 적어도 가을 수확기를 거치려면 적어도 한 6개월, 7개월 시간이 걸리지 않습니까?
시간이 걸리죠. 네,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우리 그 회원들이, 지금 씨를 뿌려놨지 않습니까?
네. 네, 맞습니다.
씨를 뿌려놨으면 가꾸고 하는 것은 계열사, 그 다음에 경영진, 그 다음에 대표, 모든 사람들이 이제 하고도, 시더스 멤버들도, 힘을 합쳐서, 이제 금방 씨 나기를 이렇게 막, 열매가 맺기를 하지 말고 어서 속히, 빨리, 자랄 수 있도록 물을 많이 줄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됐습니다.
이제 모두가 같이 회원님들. 예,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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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여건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그래서 MBC PD 수첩이 이게, 말 그대로
네. 네.
지금 고춧가루 뿌렸다고 말해도 되겠죠?
<laughs>
이 방송 용어를 아닌지 모르지만 고춧가루 뿌려놓은 상태지만 어떻게 해요?
오해하고 있는 상황. 예, 오해하고 있는 상황이죠.
예, 이제 이해할 때까지 계속 우리가 설명을 또 해줘야 됐어요.
예. 네네. 네, 맞습니다.
자, 이제 끝으로 우리 최명심 대표가 오늘 천안도 가지만 방송을 보면서 시더스 커뮤니크 핸드폰을 어떻게 가입하지?
네. 네.
예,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예, 맞습니다. 그거 질문이 가장 많으세요. 그래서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첫 번째로는 본인의 위약금이 있는지를 조회하시는 게 가장 먼저입니다.
그렇죠. 아, 위약금 있나 없나?
네, 본인이 쓰는 핸드폰으로 114를 누르시고 통화 버튼을 누르시면 고객센터 상담원이 나오고요. 그 상담원분한테 내가 남은 할부금과 위약금을 알려주세요 한 후에 그것이 없는 분들만 저희 쪽에 전화를 주시면 돼요.
아, 네.
그래서 위약금 할부금이 남아있지 않는 고객들은 저희 이제 회사로 전화를 주셔서 내가 가입하고 싶은 유형을 말씀해 주신 후에 그 다음에 서류를 작성하시면 저희가 택배를 보내드립니다. 택배를 받으신 후에 가장 유의하셔야 할 것이 또 그 사이에 마음이 바뀔 수 있거든요. 그러면 환불하고 싶으시면 환불도 되는데요.
네.
박스를 개봉하시면 환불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핸드폰 박스를 개봉하시기 전에 꼭 저희 쪽에서 개통이 완료됐습니다 라는 메시지를 받으시고 개봉을 하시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고요. 그 후에 이제 정보를 옮기는 것은 요즘에 삼성의 스위치라는 프로그램이 잘 돼 있어서 집에서도 너무나 쉽게 하실 수 있지만 그것이 어렵다면 가까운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 가시면 그 디지털 프라자에 그것을 옮겨주는 직원, 전용 직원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분께 부탁하시면 완벽하게 빠짐없이 안전하게 옮겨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시면 가장 저희 핸드폰을 가입하실 수 있는 절차로는 완벽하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방송을 잘한 것 같네요.
네.
이게 또 잘 이해가 안 되면 또 리플레이를 할 수 있으니까 <laughs> 다시, 예?
<laughs> 아, 맞습니다. 그래서 유튜브가 좋은 것 같습니다.
리플레이 하면 또 알 수 있으니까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들으시면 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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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맞습니다.
이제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뭐냐면, 자, 1년이 안 남았던지 뭐 6개월밖에 안 남았다.
네.
그 기간이 좀 남기는 남았는데 몇 개월 남았을 때까지 하면 위약금을 물려줄 수 있는 겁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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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가 지금 인터넷을 가입하시면 회사에서 정식적으로 고객님께 제공되는 상품권과 현금 지원금이 있습니다.
아, 현금도 줘요.
인터넷의 경우입니다.
네.
그거를 좀 활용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그 외에 휴대폰을 가입하시는 데 있어서 저희가 회원님들께 돌려드리거나 뭐 payback을 해드리거나 이런 것은 불법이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그런 거는 할 수 없어서 휴대폰 위약금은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위약금과 할부금은 반드시 조회하시고 그것이 없는 분들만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잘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결국은 위약금은 못 물리지만 좀 기간이 다 된 분들은 바꾸면 휴대폰 단말기 값은 전혀 할부가 되지 않는다.
네. 무료. 네. 무료폰이 있죠.
예, 무료폰이네, 그죠?
최근에는 무료폰이 아닌 것도 많이 주문하시더라고요. 네.
아, 무료폰이 아닌 것도 있으니까 또 문의사항은 또 우리 다시 최명심 대표님께 한번 전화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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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뭐 오늘 이래 아침부터 왔는데 곧 바로 또 천안으로 또 이동해야 되기 때문에 이 복장으로 바로 가겠네, 그죠?
네, 이동해서 저 이제 지금, 예, 저희 직원들이 지금 가서 뭐 세팅하고 있습니다.
예.
현수막도 걸고 하고 있어요.
아이고, 하여튼 예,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저도 이제 빨리 달려가야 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까지 한국TV뉴스에서 최명심 시더스 커뮤니크 대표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